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홈 시스템, 하이오티, 보이스홈 이런 용어들이 많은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이오티가 무슨 뜻인가 그랬더니 집안의 정보통신기기와 가전제품 등을 무선으로 연결해 제어하거나 관리하는 시스템. 보이스홈은 인공지능 클라우드 기반의 음성인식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은 빌라인데요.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빌라인데요. 이 현관 보면은 이렇게 번호 키가 있어요. 이 손잡이 있고. 그럼 이 번호 키가 이 비밀번호가 되게 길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혹시 갑자기 깜빡하고 생각 안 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비밀번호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요만한 스마트 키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딱 대면은 그냥 열려요. 그리고 요거는 두 개밖에 안 줘요. 이 번호키 만들 때. 그래서 하나는 비상용으로 어디 서랍에 넣어놓고 하나는 제가 지갑에 이렇게 갖고 다닙니다. 얇아가지고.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뭐든지 배우려고 그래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이 비밀번호 기억 안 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 아파트는 더 복잡해요. 그래서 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니까 하이오티에 대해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하이오티 및 보이스홈 서비스의 경우 이동통신사, 포털사, 제휴사의 서비스가 포함될 수 있으며 해당 업체 정책에 따라 사용요금 및 사용 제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이오티 및 보이스홈 가전기기 제어 서비스는 하이오티 연동된 LOT 가전기기를 구매하고 세대 내 무선인터넷 환경이 구축된 경우 사용이 가능하며 해당 기기 제조사의 정책에 따라 사용 제한 및 제공하는 기능에 따라 서비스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난방 기능은 시스템 에어컨 유상옵션 선택 세대에 한하여 적용됩니다. 스마트폰 인증으로 공동현관 자동문 출입이 가능한 스마트폰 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보조 출입키는 세대당 2개가 지급됩니다. 스마트폰 자동 주차 배치 저장 시스템은 세대별 등록된 차량을 지하주차장에 주차할 경우 사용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키 및 스마트폰 자동주차 위치 저장 시스템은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며 일부 스마트폰 기기에서는 이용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관 출입문이랑요, 이 아파트 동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동 출입문도 스마트폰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고요. 스마트 키를 2개 준답니다. 가구당. 그러면 젊은 세대들은 이 핸드폰을 잘 사용하니까 그냥 그 조작으로 이 출입문하고 이 몇 동 몇 호 그 현관 출입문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같이 나이 먹고 어리버리한 사람들은 이거 핸드폰 뭐 만지다가 잘못해가지고 삭제가 됐어요. 그러면 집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내 집이 여기 있는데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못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마트 키는 2개 있는데 이거는 집안에 좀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갖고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젊은 분들은 이거 없어도 스마트폰 뭐 이거 지워줘도 또 금방 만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뭐 이 보면은 집 안에도 월패드라고 있어요. 월패드가 방방마다 벽에 붙어 있지, 거실에도 있지, 주방에도 있지. 주방에는 또 그 모니터가 이렇게 있어요. 주방에 또 조그만 모니터. 이거 요리하면서 연속극도 보고 요리 레시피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각종 그 집안의 자동 제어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리고 뭐 놀이터에 누구 손주가 놀고 있다 그러면 그 놀이터 누르면은 놀이터도 1번, 2번, 3번 막 있지 않습니까? CCTV가 다 비춰줘요. 애기가 뭐 하고 있나, 아니면은 이런 거 현관 문 앞에 누가 도착했는데 그 사진 찍는 기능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핸드폰으로도 다 조작이 돼요. 이거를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어리버리 나이 든 사람에 속하는데, 이제 입주하면은 이런 거 사용법을 꼼꼼히 자세히 제가 숙지해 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그 하이오티에 대한 힐스테이트가 광고를 한 광고 방송이 있더라고요. 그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하루 제가 같이 할게요.
오늘 3시에 예정된 일정이 있습니다.
이제 나갈 시간인데 어서 준비해요.
오케이, 셀리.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날씨는 맑고 기온이 높습니다. 미세먼지는 좋음 예정입니다.
오케이, 셀리. 내 주차 위치 확인해줘.
차량은 지하 1층 B1 구역에 있습니다.
오케이, 셀리. 엘리베이터 호출해줘.
네, 엘리베이터를 호출하였습니다.
오케이, 셀리. 나 다녀올게.
마스크는 챙기는 게 좋아요.
아, 맞다, 마스크. 나 진짜 다녀올게. 고마워.
외출 모드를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다녀오세요.
조심히 갔다 와요. 날이 더운데 에어컨을 틀어놓는 건 어때요?
카톰, 에어컨 켜줘.
네, 미리 틀어놓을게요.
등록 차량이 입차했습니다.
무사히 도착했네요. 차량 위치는 제가 잘 기억할게요. 제가 문을 열어드릴게요. 집에 들어가기 전 미세먼지도 제거해야죠. 감기에 걸리면 안 되죠.
오케이, 셀리. 침실 온도 24도로 맞춰줘.
네, 온도를 24도로 맞추겠습니다.
오케이, 셀리. 취침 모드 시작해줘.
취침 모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잘 지키고 있을게요. 가족들이 다 모였나 보네요. 참 즐거워 보이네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편안한 밤을 지켜드릴게요. 오늘 하루 수고했어요. 잘 자요.
이 아파트에 편리한 기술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저는 빌라에만 살고 아파트에는 한 번도 안 살아봤는데요. 이제 이런 기능들을 다 이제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나이 먹었다고 이걸 안 배우면 안 돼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 나는 나이 먹었으니까 이거 핸드폰 할 줄 몰라 그러고 포기하면은 안 됩니다. 이거를 열심히 그 나이 먹어서 배우는 속도는 늦어도 한번 배워놓으면 또 잘 쓰거든요. 그래서 처음 배우는 게 힘든데 배워놨다가 누가 모르는 거 이렇게 물어보는 거 가르쳐 주면은 굉장히 기분도 좋고 남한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또 기분도 뿌듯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꼭 배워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제 들어가면 헤맬 거예요. 이 뭐 원패스, 스마트폰 인증, 자동문 열림, 현관 통관 시 엘리베이터 자동 호출, 주차 위치 알림, 귀가 모드, 귀가 전 냉난방기 켜기, 조명 켜기, 세대 도착 시간 알림, 무인 택배. 이것도 모르면은 택배가 내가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잖아요. 이거 다 확인이 됩니다. 이 스마트폰 전력 시스템, 위험감지, 취침 모드, 기상 알람, 놀이터 CCTV, 뭐 공기청정기, 에어워셔, 에어컨 제습기, 김치냉장고, 도어락, 세탁기, 냉장고, 로봇 청소기, 정수기, 밥솥, 뭐 이게 다 되나 봅니다, 이게. 그럼 이거를 자꾸 알라 그러고 이 젊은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지 않으려면은 이거를 다 숙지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이 들면서부터 습관 들인 게 공부를 꾸준히 하는 거랑 책을 많이 보는 거랑 뭐 이렇게 배운 거나 뭐 중요한 게 있으면 적어 놓습니다. 무조건 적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제 그 적어 놓은 걸 보면은 아, 내가 이거 궁금해서 이렇게 해놨었지, 이런 걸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 적어 놓은 거 보다 보니까 하나 보이는 게 공동명의 시에 이 아파트를 사면 아파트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러면 이제 팔 때라든가 팔 때 양도소득세라든가 아니면 재산세까지는 괜찮은데 종합부동산세 있죠. 종부세라고. 종합부동산세 낼 때 이 공동명의로 하면은 유리하답니다. 그러면 공동명의를 하면 부인은 지금 인감이 없거든요. 그러면 인감을 언제 만들어야 되냐, 이거를 적어 놓은 게 있어요. 이 인감은 그 입주하기 전에 만들면 된답니다. 입주하기 전에 그 이제 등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 만들면 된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 부부 공동 명의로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도 아파트가 처음이라 이 신기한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고, 이 거실 인테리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도 궁금한 게 많아요. 이런 이쁜 소파는 어디에서 구해나, 여기를 뭐 액자를 걸어야 되나, 이거는 저 TV는 있잖아요. 그 이번에 계약서 쓰러 갈 때 그 모델하우스 안내분한테 물어봤더니 이 벽걸이를 이렇게 해줬습니까? 근데 이거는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스타일이고, 이 나이 들고 좀 구식인 스타일 분들은 이 벽걸이를 하지 않고 이 벽에 뭐 못 박고 이런 거를 싫어한답니다. 근데 우리 부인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얹어 놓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벽걸이 말고 TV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 이렇게 얹어 놓는 게 있어요. 이거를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집안, 이 집에 대한 문제는 저는 부인한테 다 양보했습니다. 자녀들과 이 집에 관한 문제는 제가 다 양보한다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인이 이 벽걸이 해놓은 것보다 이렇게 세워놓는 걸 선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구나 그랬는데, 이게 구식이나 나이 든 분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이고, 젊은 분들은 이렇게 벽걸이 딱 고정시키는 걸 좋아한답니다. 그리고 지인 중에 이번에 새 아파트 입주하신 분이 있는데, 저는 그 99형의 65인치가 맞는다고 그 모델하우스 있는 게 65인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리 저기 이번에 이사한 지인이 있는데 75인치 놨다 그러더라고요. 이 저 클수록 좋다 그러더라고요, TV는. 그래가지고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요 저 TV 다이라 그러나 이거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거랑 이 소파 탁자랑 이 소파랑 이런 거 어디서 사야 이렇게 이쁜 거를 집에 잘 맞는 거를 살 수 있을지, 이런 것도 지금 이 인터넷 돌아다니다 보면 이런 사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꾸 보고, 연속극 나올 때도 그 저 거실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거실, 안방, 안방에 저 붙박이장이 어떻게 돼 있는지, 드레스룸이 어떻게 생겼는지 이런 거 그냥 이 실생활에서 이 보는 때마다 평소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이런 게 자꾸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하여튼 저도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이 월패드 요 사용법이나 이런 거 저같이 나이 먹고 잘 이런 거 숙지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고 꼼꼼하게 이거는 이제 입주 해면을 가르쳐 드려야죠. 지금은 뭐 아파트마다 다 이게 시스템이 틀린데 지금 알아봐야 소용없고요. 입주하고 나면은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열심히 배워야겠죠. 하여튼 이거는 즐거운 공부라 이 하루하루 즐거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